이 악플 다는 새끼들 때문에 다시 한번 내가 댓글 다 이거 영상을 올리겠는데, 뜯는 법 잡아 뜯고 잭을 다 뽑아내고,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이는 거 다 클루고, 네 개 하나 둘 셋 넷 이진이 산시 클루고, 여기 눈에 보이는 10mm 다 클루고, 공중분해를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요걸 뜯어. 요거를 뜯고, 그 다음에 요걸 뜯어. 핸들 밑에 피스 하나 클루고, 요 근육 여기 하나 클루고, 여기 요걸 이제 잡아 빼면 되는 거야. 뭐 앞에 있는 볼트는 뭐 다 말아도 뭐 클르면 되는 거고, 전면에도 볼트가 두 개 있고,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새끼들이 무슨 성의가 없다는 거. 나 임마 무슨 편집할 일이 뭐가 있냐? 라이브로 하는 거지 새끼들. 인생은 라이브야 새끼들아. 연습이라는 게 없는 거야. 인생이 연습이 어딨냐, 라이브지. 새끼들 지들은 뭐 올리라면 못 올리는 새끼들이 막 도라이브 한 번도 못 만져본 새끼들이 말이야. 남 뜯는 거 갖다가 왜 비아냥거리냐? 니들도 헤이 새끼들아. 유튜브 뭐 개나 소나는 게 유튜브인데. 헤이 새끼들아.